Giá bán lợn của nông dân giảm đột ngột, nhưng ở nhiều nơi, người tiêu dùng vẫn phải mua thịt lợn với giá không thấp, khoảng 100.000 đồng một cân. Tuần này, giá thịt lợn ở chợ Hà Nội đã giảm khoảng 10%, nhưng vẫn tranh lệch khá lớn với sức giảm của giá lợn hơi. Giá thịt lợn từ người chăn nuôi đến mâm cơm người tiêu dùng đang cao hơn ít nhất là 3 lần. Nhưng như chúng ta chứng kiến vài năm qua, giá thịt lợn năm nào cũng phập phù, năm thì đắt kỷ lục, năm thì giảm mạnh. Tới đây, khi thấy giá bán lợn hơi giảm mạnh, hàng triệu nông dân sẽ không thả nuôi thêm lợn nữa. Sau vài tháng, có thể đợt Tết nguyên đán sắp tới, biết đâu nguồn cung giảm, giá lại tăng cao. Giá bán lợn của nông dân giảm đột dân, nông 농전 농민이죠. 농민들의 돼지를 판매하는 가격. 농민들의 돼지 판매 가격이, 잠, 덧, 덧, 덧. 그러면 갑자기입니다. 갑자기. 갑자기 가격이 떨어졌습니다. 영 어, ᄂ, 너 그러나, 많은 지역에서는, 흥어 띄어 중 소비자죠. 소비자를 응의 띄어 웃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소비자들은 원파이 five 0 o r 0 0 it 0 0 n 여전히 돼지고기를 사야 합니다. v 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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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 10만 동 정도입니다. 뚜엇나이, 자, 팻, 런, 어, 저, 하, 노이. 이번 주에, 하, 노이 시장에서, 돼지고기 가격이, 다, 잠, 광, 모이, 펀, 잠, 약10% 떨어졌습니다. 능, 원, 쨍렉, 가, 런. 그러나, 여전히, 쨍렉. 쨍렉은 차이, 격차, 이런 겁니다. 그래서, 세대 차이 이럴 때도 이 쨍렉 이런 거 쓰더라고요, 보니까. 그러나, 여전히, 그 차이가 큽니다. 꽤나 큽니다. voi, 습, 잠, 구어 자, 런, 허이. 살아있는 돼지. 생돼지 가격의 쓱잠. 원래 쓱은 힘이잖아요. 이렇게 떨어지는 힘. 에, 생돼지가 떨어지는 그 폭하고 비교하면 여전히 격차가 꽤 크다. 이런 뜻이 되겠죠. 자, 티�런. 뜨, 응의 잔누의 된, 멈금 응의 뛰어오 중. 응의 짠 놈의 축산하는 사람 그러니까 축산업자 근데 여기서는 뭐 축산농가를 말하는 게될것 같고요 축산농가에서부터 드 a len b a 에서 b 까지 축산농가에서부터 멈검 멈검 그런 밥상이고 멈이 장반이더라고요 장반 쟁반. 소비자들의 밥상까지 돼지고기의 가격 은랑까오헌 잇엿 라 발런 아, 최소한 잇엿 라 또는 뭐 라는 없어도 되죠 잇엿 최소한 최소한 세 배가 높습니다. 그러니까 축산농가에서 파는 가격하고 소비자들이 밥상에 오를 때까지 소비자들이 지불하는 가격을 비교해 보면. 약 3배정도 된다는 얘기죠. kiến 중따증기엔 바이남과 그러나 우리가 증기엔 목격하다 보다. 이런 뜻이거든요. 과거 수년간 목격한 바와 같이 자티른 남나우 돼지고기의 가격은 남나우 어느 해든지 퍼프, 불안한 어느 해든지 늘 불안했습니다. 돼지고기 가격이 남티닷기룩, 남티잠마 이것도 베트남어의 독특한 용법인 것 같아요. 어느 해는 이랬고 또 다른 어느 해는 이랬다 이런 식으로 할때 남티 남티 이렇게 쓰더라고요 우리 같으면 이 남과 이 남이 약간 다르게 표현할 것 같은데 똑같은 남을 써요 남티 어떤 다른 그랬고 어떤 다른 안 그랬다 그러면 이제 당티 당티 이렇게 하겠죠 이게 좀 특이한 용법인 것 같아서 저 알아둘 필요가 있을 것 같고 그래서 어느 해는 기록그 기록이죠. 기록. 기록적으로 비쌌다. 그리고 또 다른 어떤 해는 잠마잉 아주 폭락했다. 가격이 폭락했다. 자 여기서 또 한가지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고 싶은게 증기엔입니다. 증기엔. 이것은 증거라 그럴 때의 증. 증명하다. 증거. 그게 증 이렇게 발음이 나는거고 기엔은 보다. 볼견자. 뭐 견해, 견학 이러죠. 그럴 때그 견자. 그래서 증기엔 그럼 증견입니다. 증견 한자로 이렇게 쓰고 목격하다, 보다, 뭐 이런 뜻이 되는데 이게 베베 사전을 찾아보면 설명이 이렇게 나와요. 좀더이 떤맛, 떤맛. 그럼 육안으로죠, 눈으로 직접 보다. 스비엑 나오도 쎄사이자 어떤 일이 일어나는 것을 눈으로 직접 보다. 그래서, 증기엔, 우, 따이난, 자오통, 교통사고를 목격하다. 이럴 때, 이제 증기엔 쓴다는 거죠. 장종, 장중입니다, 장중, 장중한. 즈 바, 검, 년. 방, 스, 고, 맛. 스, 고, 맛. 고, 맛. 그러면, 출석하다죠? 어떤 자리에 가 있는 거. 그게 고, 맛. 얼굴을 가지고 있다. 즈 참석하고 검년 인정한다. 방 쓰고 맛 그러면 그 자리에 있음으로써 이런 뜻이죠. 어떤 행사가 열리거나 어떤 중요한 자리에 직접 가서 참석해서 거기에서 일어나는 일들에 대해서 인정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증기엔 부어일래 기겟 기겟 그러면 서명하는 거죠. 서명식, 서명, 사이닝 세레모니 이런 거겠죠. 서명식에 참석해서 인정한. 그러니까 이럴 때 이제 해석을 목격하다 보다 이 정도만 가지고는 이게 좀잘 해석이 안 되죠. 그래서 늦어, 머이 된, 증기엔, 그러면 증기엔 하도록 초대받았다. 어떤 자리에 오라고 이제 초대하는 거죠. 이게 아주, 이게 일반적인 자리가 아니라 짱점 그런 좀 엄숙하고 뭐 장중한 실제로 쓰임새를 보면 중요한 의식이나 중요한 일들이 일어나는 자리 그런 자리에 참석한 것 그것을 이제 증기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증기에는 영화의 위트니스하고 거의 같다라고 보시면 될것 같아요 그래서 정리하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 것 사고라든지 그런 일들이 일어나는 것을 눈으로 직접 목격하다 또 여기서 본 것처럼 어떤 현상, 뭐 수년간 이런 가격이 올랐다 이런 현상을 우리가 보아왔듯이 이럴 때 이제 증기엔 이렇게 쓰는 거죠. 우리로 우리 말로 보면냥 보다 정도가 적합한 것 같고 또그 외에 우리 말에 이 증기엔 해당되는 게뭐라고 뭐, 해야 될지 잘 모르겠는데 에, 이런 중요한 행사 또는 그 중요한 자리에 직접 참석해서 보는 거. 것을 이제 정기연이라고 그리고 아까 봤듯이 남티 남티 어떤 애는 이랬고 또 다른 애는 이랬다 이두 가지 좀 눈여겨 보신 말입니다. 더이더이 히트이자반런 허이 더이더이 지금까지 자반런 허이 잠만 생돼지 판매 가격이 떨어지는 것을 볼때 항치오 놈전 수백만의 농민은 세콤타노이템란너 추가로 돼지를 더 타노이 그러면 노아 기르는 거 타가 놓아주는 거거든요 석방하다 뭐 놓아주다 그래서 노아 놓아 기르는 거니까 사육하다가 되는 거죠 그래더 이상 돼지를 사육하지 않을 것이다 그러니까 이게, 이것도 우리말로 보면 어색하죠. 이, 희가 이런 용법. 좀, 아, 제가 이 시사 베트남어의 이 시리즈에서 계속 지금 설명을 드리는데, 베트남어에는 희를 이렇게 쓰더라고요. 가격이 폭락하는 것을 볼때 직역하면 이렇게 되지만, 실제 우리말로 옮기면 가격이 떨어지는 것을 보았으므로 뭐 원인이라든지 이렇게. 가격이 떨어지는 것을 보면서 보았기 때문에 수백만의 농민은 더 이상 돼지를 기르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 사우바이탕, <목소리> <목소리> 몇달 후에 꽃해 듯뜻 웬단 쌉더이 설날이 곧 다가올 수 있을 것이다. 이것도 참 베트남어스러운 표현인 것 같아요. 꽃해를 굉장히 많이 쓰더라고요. 그, 설날이 다가오는 것은 뭐 기정사실인데, 이상하게 그럴 때도 꽃해 이렇게 쓰더라고요. 덫. 은 사전을 찾아보면, 뭐, 층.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데, 그 코로나 관련된 기사에서도 많이 보셨지만, 우리말로 보면, 차례. 어떤 그, 사건이라든지, 뭐, 그런 것들이 몇 차례 왔다. 각각의 그 차례, 단계, 뭐, 이런 것들을 나타낼 때, 덫이라고 쓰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번역할 때는 굳이 번역 안 해도 되지만, 어쨌든 더시 무언가에 대해서 좀 의문을 품을 수 있는데, 그런 정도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설날이 다가오면 엣 도, 원 꿈장, 공급이, 원 꿈, 공급이죠. 공급이 감소하다. 자, 라이, 땅값, 가격은 올라간다. 이럴 때 이제 미에떠우는 혹시 뭐뭐할지 모른다, 어쩌면 뭐뭐할지 모른다 이런 정도의 어감입니다. 그래서 혹시 설날이 다가오면 어쩌면 공급이 줄어들고 가격은 다시 오를 수도 있다. 이때 라이. 이 라이가 베트남어에서 아주 그 뉘앙스를 잡아내기 어려운 단어 중에 하나라고 저는 느끼고 있는데. 이럴 때는 다시 정도로 생각을 하면 될것 같아요 가격이 이제 떨어졌다가 다시 오르는 거니까 그래서 베트남 사람들이 습관적으로 이럴 때는 라이를 쓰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비엣도 어쩌면 뭐뭐 할지 모른다 혹시 이런 뜻이고 라이 좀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이때는 다시 이런 뜻이고 또 어떤 땐 오히려 이런 뜻도 되고 어뭐 하여튼 라이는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이 라이에 대한 것은 초기에 제가 동영상을 만들 때 그 다른 시리즈, 책에서 가르쳐 주지 않는 베트남어, 여기서 좀 정리를 해놓은 게 있었는데, 그 이후에 시간이 쭉 지나면서 보니까, 그 동영상도 보완할 부분이 좀 많이 있다는 생각은 드는데, 1차로 정리하는 데는 도움이 될 수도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찾아보시기 바랍니다.